어디 인디밴드 홍대나 이런 데 가나 보다 했더니만
인디, 인디 밴드 같은 건가? 잠실로 간대. 잠실.
BTS.
잠실.
<laughs> 사촌 오빠가 BTS예요?
사촌 오빠가 비티에스를.
알에이 레벤젤 레벤젤 매력 만점 레벤젤이 소개하는 꿀잠 초크 삼 종 세트.
아니. 꿀잠 초크 삼 종 세트.
예. 우리 대상이 될 만한, 될 만한 우리 방송국 놈 <laughs> 피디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일반인입니다.
아, 진짜 일반인이에요.
아, 이리 오세요.
마지막 카드가 나왔어.
얼굴 한, 얼굴 한번 비추네 이제.
아, 아.
우리 편집하고 촬영해준 우리 피디님.
네, 벌써, 벌써 손에 땀이 났습니다 지금.
아, 아, 예, 예.
격투기가 뭔지도 몰라요, 솔직히.
예.
그쵸, 예.
초크 하면은 뭐죠?
초크하면은 뭐 그 닦는 그거 아닌가요 이거?
딱, 딱 묻힐 때.
<laughs> 그렇죠.
예, 오늘, 오늘 알았어요 초크가 뭔지. 그 깜짝 놀랐어요.
예. 새하얘요 지금.
아니 어제, 어제, 어제 기획안을 받았는데 초크라고 딱 검색해보면 막 목을 조르더라고요.
정보도 없어 아예. <laughs>
망했다, 망했다.
한 오 초만 버티면은 어, 꿈나라로 예, 푹,
네, 기절.
그렇죠.
예, 푹 숙면 치료할 수 있는 예, 꿀잠 초크.
어, 이게 뭐 항상 뭐 자료 화면이나 이런 걸로 보기만 하다가 오늘 직접적으로 한번
예.
저 내일 일어나거나 이런 건 아니죠?
어떻게.
아, 예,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게 해주세요.
그건 뭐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 두고 가시면 안 됩니다.
어, 상황에
네,
<laughs>
따라서.
주차비 많이
예.
어.
나오거든요. 네.
<laughs> 깼는데 불이 다 꺼졌을 수도 있어요, 여기가.
아, 그럴 수가. <laughs>
일단은 어떤 삼 종 세트를 소개해 주실 거죠, 오늘?
아무튼 오늘
우선 첫 번째로는 뒤에서 조르는 rear naked choke, back choke를 할
음, 백 초크.
라고도 하고, 예.
거고요.
네, 그렇죠.
두 번째는 트라이앵글이라는 다리로 거는 초크 기술
음.
음,
하나.
아, 예, 예.
삼각 좀비.
네. 세 번째는 프론트 초크라고 이것도 조금 어, 쫄리기보다는 조금 아픈 그런
음.
음.
초크.
아, 그건 제가 전문이에요.
아.
어, 어쨌든 간에, 어쨌, 어쨌, 턱관절을요?
턱 관절을 난 부셔버릴 수 있어. 어.
아.
나는 아까 트라이앵글도 어, 경동맥을 안 누르고 난 턱 관절을 눌러버려.
<laughs>
턱 관절이 아파서 탭을 치게 만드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음.
좀
사람이에요.
오늘 뭔가 잘못 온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오늘 좋은 경험을 한번 해보시기를
예.
천천히.
알겠습니다.
어, 기대하면서
음.
제가 이번 주에,
저희는 옆으로 살짝 빠져 있을게요.
아프지 않게.
예.
제가 이번 주에 여행을 가는데 살짝, 살짝, 살짝.
에. 이거를 turtle 자세라고 하는데 거북이 같이 있어서 turtle이라고 하거든요. 어, 엠엠에이 시합 같은 데 보면은 이렇게 허리를 잡고 뒤에서 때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음.
이게 때리면 상대가 때리는 거에 집중을 하죠. 그러면은 이거를 때리다가 뒤로 갈 거예요. 뒤로 와서 또 때려요.
막아봐, 맞지는 말고.
아, 얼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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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이렇게 때리면은, 어,
본인이 맞는다는 생각을 가정을
아,
네.
해야 돼.
알겠습니다.
이렇게 때리면은 초크라는 기술이 들어올 거라고 예상을 못하죠.
네.
정신이 없으니까.
그쵸, 그쵸. 지금, 아, 지금 또 정신이 없습니다.
<laughs> 이때 우선 이렇게 때리다가 훅을 먼저 걸어줄 거예요. 다리로.
그렇지. 어.
이거를 이렇게 먼저 걸게 되면 걸고 훅이 없으면은 제가 앞으로 꼬꾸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훅을 먼저 끼워주고, 여기서 팁은 잘 안 보이는데 훅을 끼웠을 때 끼웠을 때 이게 다리가 이런 발 모양이 이렇게 되면 빠지거든요.
그렇죠. 어. 음.
그래서 이렇게 걸어줄 거예요.
음.
음,
이게 팁. 음.
음.
오케이.
와, 이거 바지 찢어지면 어떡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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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찢어질 일은 없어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꽉 끼는 걸 입고
네.
걱정하지 마세요.
왔어요?
아, 뭔가 살짝 불안한데?
<laughs>
알려드린 대로 이렇게 착 펴주시고 목을 감아줄 건데 처음에 목을 성급하게 감기보다는 우선 손목 컨트롤.
네.
손목 컨트롤.
이거를 안 하고 하면 이걸 자꾸 잡아 떼기 때문에
벌, 벌,
음, 음, 음.
밑으로 손을 내려주고 <laughs> 이 여기 접히는 부분으로 상대방 목 쪽을 딱 걸어줄 거예요.
벌, 벌써 아픈 느낌인데?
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니, 아,
아니, 아니, 뭐 시작도 안 했는데 잠깐만.
뭘 잠깐만요.
아, 아니, 피가 몰려요, 피가, 피가, 얼굴에 피가 몰리는 게 느껴져요.
시작도 안 했는데 아직.
네, 네.
잘 안 보이실까요? 앉아서 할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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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아니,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네, 네.
네.
걸어주시고 이 손목 컨트롤하고 있는 <laughs>
침, 침 한 번만 삼키고 할게요.
아니, 치과가 아니에요, 여기는.
아니, 침이 나올 것 같아서.
치과가 아니야.
침이, 침 나오면 이상하잖아요.
손목 컨트롤하고 있는 손을 잡고 이 손을 뒤쪽으로 넣어줄 거예요.
음.
여기서는 이거는 조르고 이거는 밑으로 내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내 머리는 상대방이 이 손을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옆쪽에다 붙이고 여기서 팁은 이렇게 당기면 잘 안 와요. 옆으로.
아, 이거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아직. 이제 시작할 거야, 이제.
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 와, 와!
셋.
와, 와, 와! 와! 아니, 순간, 순간 하얀, 세상이 하얘졌어.
아니, 뭘. 아니,
아니,
아니, 지금 일 초도 안 들어갔어.
들어간 지 일 초도 안 됐는데.
아니, 이게 진짜로 뒤에서만 살짝 저러는데 하얀 게 보여요, 하얀 게.
두 번째, 트라이앵글 초크. 빨리 가요, 빨리.
아, 이거 한 번, 아, 이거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체험하면 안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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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편집하기 힘들어, 빨리 해.
아, 왜, 왜, 왜?
울고 계신 것 같은데.
아, 눈물 나왔어요, 지금.
괜찮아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두 번째, 예, 삼각조리라고 하는 이제 트라이앵글 초크.
이거는 가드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상황인데 그냥 편하게 앉아주시면 돼요. 편하게 앉아주시면 돼요. 네. 이런 상황에서 엠엠에이에서 이렇게 때리는 경우가 있어요.
음.
아, 이거, 이거죠.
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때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호신에서도 마찬가지고 경기에서도 마찬가지고 상대방이랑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크게 맞기가 쉬워요.
음.
그래서 이 접혀져 있는 부분으로 상대방 목을 잡아줄 거예요.
음.
내 쪽으로 당기게 그냥 편하게 있어요. 내 쪽으로 당겨놓고 상대방이 그럼 때려도 별로 안 아파요, 솔직히. 그래서 여기서 맞아도 별로 안 아파요.
음.
때릴 때 손목 잡고 쭉 펴줄게요. 이런 식으로 그냥 어중간하게 있으면 상대방 별로 불편한 게 없어요.
음.
쭉. 응.
음.
골반 밟고 새우빼기
음.
새우드릴.
해서 이, 이 지금 핀팔에다가 무릎을 넣어줄게요. 응. 이렇게.
음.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 지금 이렇게 바로 올라오면 상대방이 머리를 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찍어줄게요, 다리로.
오.
아, 뭐 스테플러야?
<laughs> 이렇게 하면 머리 들기가 힘들죠.
음.
고개를 들려고 해봐.
그러면
제가
살짝 힘 좀 잠깐만.
응.
한번 힘 좀, 힘 한번 줘볼게요.
네.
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응.
네, 지금 일반인 남성 기준입니다, 지금.
그래서 다리를 다시 교차해서 사각으로
깍깍깍. 아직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뭘 안 들어갔어요? 아직 안 들어갔어.
아, 이게 내가 잘못한 것 같아.
아직 안 들어갔어.
아, 이거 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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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경동맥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 팔로 경동맥을 마, 막아주고, 여기서 팁은 이 발끝이 이렇게 죽어있으면 공간이 있거든요.
팔을 예 반대로 그렇죠.
네.
세워주고 이거를 사선으로 목을 해서 다리를 조이고
음. 음, 사선으로.
자, 이제 자 들어갑니다.
이렇게 당겨주시면 돼요.
자, 아니 안 들어갔는데 왜 왜 안 들어갔는데 아직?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당겨주셔도 돼요.
아.
네.
와, 와,
<laughs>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좀 괜찮아요.
마지막 세 번째.
네. 다리를 다 잡고 이렇게 언더훅으로 이렇게 패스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잡고
이때 사용하는 기술인데 이렇게 넘길 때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 제가 패스가 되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다리를 꼬아서 위쪽으로 차줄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옆에 무릎뼈 있죠.
네.
여기를 탁 여기 머리에다가 위치하고 손은 뒤로.
관절? 음, 음,
그립은 이런 식으로 잡아줄게요.
오, 음.
그리고 이거를 위로 차주면서 손은 밑으로 당겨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프게. 하나, 둘.
찍 소리 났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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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소리 났어. 나 방금 찍 소리 들은 것 같아. 아, 그 어렸을 때 그 장난으로 귀, 귀 땡기는 거 있잖아요. 그 찍 소리가 났어.
아이고, 이런 식으로. 어,
아.
어, 나 그거, 아, 이 기술.
어, 조금 더.
근데 이거는 한 번씩 당해볼 만한 부분가 있는 초크예요.
아니, 근데 이게 네.
아, 나 프로 초크 처음 봤어. 아, 처음 보셨어요?
어.
이 무릎 귀 있죠? 뒤에 위로 쭉 올려주시고, 어, 이런 식으로.
음. 오, 아, 시원한데? 시원하세요?
하나, 둘, 쭉.
오, 시원한데?
아, 안 하고
어, 나 시, 나 시원한데 이거? 오, 나 이거 아니. 이러면 분량 안 나와요.
이렇게 잡아주고 위로 차줄 거예요.
어, 아, 예.
이렇게. 좀 시원하신 거 아니에요?
오.
어, 좋은데? <laughs> 어, 좋은, 이 지압이야.
<laughs> 어, 왜?
어, 좋은데?
왜 저만 그러면 저한테만 세게 하신 거 아니죠?
<laughs> 아, 약해. 아.
아니 이게 세 번을 당해보면은 지금 이마에 땀 났습니다 지금.
아. 아, 지금 초크 세 가지 초크 뭐였죠? Rear
Rear
뒤에서 rear
naked.
naked choke, triangle.
naked, triangle, 그리고 프론트 초크.
아, 세 가지 꿀잠 초크.
네.
예.
<laughs>
어, 이거 좋은데?
어, 시원한데?
손 초크?
아, 이거 제가 아직 잘 못하나 봐요.
어, 시원해. 어, 이거 어. 고등학교 때 생각나요. <laughs> 선생님이 이
<laughs>
아, 저만 그러면 아니 지금 눈, 아니 눈이 소주 한 세 병 마시고 앉아 있는 것 같아 지금.
새끼 이러면서 어떻게 한번 선수한테. 아, 지금 예.
상당합니다 지금.
어, 아저씨 오늘 많이 드셨나 봐요.
네, 아침 못 갈 것 같아요.
<laughs> 집에 바로 들어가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저희가 이래서 무서운 겁니다.
네, 아, 상당하네요 이건 진짜.
예.
예.
저희의 이 슬로건 있죠.
네.
며느리가 안 박은 그날까지 할머니가 하기 이게 무서운 이 스포츠야.
네. 음.
진짜 배우면은 물론 주짓수라는 운동 자체도 그랬고 좀 약한 사람이 강한 사람을 제압할 수 있는 이런 기술 중에 하나의 어떤 무술이 돼 있는데 좀 배우세요. 운동 좀. 운동 좀 하세요.
그렇죠.
운동 좀.
아, 완전 완전 제압당했어요 오늘.
그리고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더짐랩으로.
어, 더짐랩 금천동 금천구에 있는
<laughs> 며느리가 안 박아난 그날까지.
할머니가 하이킥 차는 그날까지.
격투기대중화 우리가 이끈다.
이종티비 감사합니다.
이종티비. 감사합니다.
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유, 너무 하드했다 오늘.
이종티비.
이게 지금 몇 도죠?
백사십.
네네.